러시아의 작가 톨스토이는 훌륭한 장편 소설들을 써서 널리 알려진 사람입니다. 부활은 그 중에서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그러나 톨스토이가 장편 소설만을 쓴 것은 아닙니다. 톨스토이의 작품에는 단편 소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러시아의 민화를 정리하여 편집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자기가 직접 쓴 단편 소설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문학을 전공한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단편 소설이라고 해서 장편 소설에 비해 문학성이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장편 소설이 읽기가 지루한 사람은 단편 소설을 많이 읽는 것도 좋으리라고 여겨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톨스토이가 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단편 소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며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미하일이라는 천사에게 지상에 내려가서 쌍둥이 딸을 낳은 한 여인의 영혼을 거두어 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천사 미하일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 여인에게 갔을 때 그 여인은 아이들에게 젖을 줄 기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모습을 발견하자 매우 슬프게 흐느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천사님, 남편은 숲에서 나무에 깔려 죽어 바로 며칠 전에 장례식을 하였습니다. 내게는 형제 자매, 큰어머니, 작은어머니 또는 할머니도 없기 때문에 이 갓난 아기들을 거두어 줄 사람이 없습니다. 제발 제 영혼을 거두어 가지 마시고 이 아이들을 제 손으로 키우게 해주세요. 어린아이는 부모 없이는 살지 못합니다. 천사 미하일은 여인의 말을 듣고 차마 그 여인의 영혼을 거두지 못하고 한 아이를 안아서 여인의 젖을 물려주고 다른 아이는 여인의 팔에 안겨준 다음에 하늘로 돌아갔습니다. 하늘로 올라간 미하일은 여인의 상황에 대해 하나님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미하일에게 그 여인의 영혼을 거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와 동시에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때까지 지상에서 살도록 미하일을 징계하셨습니다. 그 세 가지 질문이란, 첫째, 사람의 내면에는 무엇이 있는가? 둘째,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셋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였습니다.
미하일은 다시 땅으로 내려와서 여인의 영혼을 거두었습니다. 그때 두 아기는 어머니 가슴에서 떨어져 있기는 했으나 여인이 죽을 때 몸이 침상에서 쓰러지는 바람에 한 아이를 덮쳐 눌러서 한 아이가 다리를 못 쓰게 되었습니다. 미하일은 무척 안타까웠으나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일을 마친 미하일이 하늘로 올라가려고 날개짓을 했을 때에 갑자기 거센 바람이 휘몰아치면서 두 날개를 부러뜨렸습니다. 그래서 미하일은 알몸인 채로 인간이 되어 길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인간이 된 미하일은 비로소 추위와 배고픔을 알게 되었습니다. 배고픔이 극에 달했고 몸도 얼어붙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교회가 보였습니다. 그는 교회에 가서 배고픔과 추위를 해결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오늘날 많은 도시의 교회들처럼 그 교회는 문이 잠겨져 있었습니다. 미하일은 바람이라도 피하려고 교회 뒤로 돌아가 앉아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날이 저물었습니다. 배고픔은 더욱 심해지고 몸은 얼대로 얼어서 미하일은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그곳으로 걸어왔습니다. 그는 구두장이인 시몬이었습니다. 시몬이 미하일을 발견했을 때 미하일은 알몸으로 교회 벽에 기대 앉은 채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죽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시몬이 다가가서 자세히 보니까 아직 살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몬은 그냥 발걸음을 재촉해 집으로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때 시몬의 양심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너 이래도 되냐? 그래서 시몬은 미하일에게 되돌아가서 그를 부축하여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서 남편을 기다리던 시몬의 아내 마트리오나는 뜻밖의 남편이 혹을 달고 들어오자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입에 거품을 물고 남편에게 퍼부었습니다. 그래서 시몬은 아내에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에겐 하나님도 없어?
시몬의 말에 마트리오나는 슬그머니 꼬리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 준비를 했습니다. 잠시 후에 마트리오나가 시몬과 미하일을 위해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러자 미하일은 처음으로 싱긋 웃으며 밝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예, 맞습니다. 사람의 내면에는 무엇이 있는가였습니다. 미하일이 찾은 답은 뭘까요? 사랑입니다. 미하일은 사람의 내면에 있는 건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알았죠? 시몬과 그의 아내 마트리오나를 통해 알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미하일은 시몬의 집에서 구두 만드는 기술을 배우며 생활했습니다. 갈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있기는 하지만 미하일은 뭐죠? 천사입니다. 솜씨가 놀라웠습니다. 소문이 쫙 퍼졌습니다. 이웃 마을까지 소문이 퍼져서 주문이 밀려들었습니다. 시몬의 수입도 많아졌습니다. 아주 짭짤한 수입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겨울이었습니다. 한 부자가 마차를 타고 와서 가죽을 내어주면서 1년 동안 닳지도 않고 찢어지지도 않고 일그러지지도 않을 장화를 만들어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시몬은 이 부자의 말에 기가 죽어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대답도 못하고 미하일을 보면서 팔꿈치를 쿡 찔렀습니다. 야, 어떻게 하지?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미하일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 수 있다는 대답이었습니다. 시몬이 부자의 발 치수를 재는 동안 미하일은 싱긋 웃으며 밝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질문이 뭐였습니까? 예, 맞습니다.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였습니다. 미하일이 찾은 답은 뭘까요? 여기서 조금 애매하죠? 네. 미하일이 찾은 답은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자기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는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인간은 자신의 미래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미하일이 이런 걸 알았느냐? 미하일이 보니까 부자는 곧 죽을 사람입니다. 그런데 곧 죽을 사람이 죽은 사람이 신는 신인 슬리퍼가 아니라 산 사람이 신는 신인 장화를 주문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생기죠? 미하일은 그 부자가 곧 죽을 사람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네, 아주 간단하죠. 친구 천사들이 와 있기 때문에 알았어요. 자기가 쌍둥이를 낳은 여인의 영혼을 거두기 위해서 이 땅에 왔듯이 자기 친구 천사가 이 부자의 영혼을 거두기 위해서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부자가 곧 죽을 사람이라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부자는 그것도 모르고 자기에게 필요한 것은 이제 곧 죽을 거니까 죽은 사람이 신는 슬리퍼인데, 아니 뭐 그냥 한 500년 살 것처럼 닳지도 않고 일그러지지도 않은 장화 만들라 그랬으니까 이게 미하일이 볼 때는 우스운 일이죠. 어쨌든 미하일은 아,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사람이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뭘 준비해야 되는지를 모르는구나, 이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하일은 부자가 죽어간 가죽으로 산 사람이 신는 장화가 아니라 죽은 사람이 신는 슬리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고 기겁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굴까요? 시몬입니다. 시몬이 깜짝 놀라서 나를 죽이려고 작정을 했느냐고 소리쳤습니다. 바로 그때 그 부자의 하인이 구두방으로 들어와서 부자가 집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마차 안에서 죽었다고 일러주었습니다. 그리고 장화 대신 슬리퍼를 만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미하일은 준비된 슬리퍼를 하인의 손에 들려주었습니다. 하인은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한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굴까요? 시몬입니다. 시몬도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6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두 명의 닮은 여자아이를 데리고 구두방을 찾아왔습니다. 그중 한 아이는 다리를 약간 절룩거렸습니다. 아이들이 봄에 신을 구두를 지어 달라는 부인의 말을 들으면서 미하일은 아이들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6년 전에 자기를 하늘에서 추방당할 수밖에 없도록 원인을 제공한 그 쌍둥이였습니다.
시몬의 아내와 아이를 데려온 여인이 서로 나누는 대화를 통해서 쌍둥이 엄마가 죽은 후에 이웃에 사는 그 여인이 쌍둥이를 지금까지 친자식처럼 키웠다는 것을 알게 된 미하일은 여인이 눈물을 흘리며 쌍둥이에 대해 이야기하는 동안에 싱긋 웃으며 밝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맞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였습니다. 미하일이 찾은 답은 뭘까요? 사람은 사랑으로 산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모두가 각각 자기의 일을 걱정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 속에 사랑이 있고 사랑으로 서로를 돌봐주기 때문이라는 것을 두 아이와 그 아이들을 키운 여인을 통해 미하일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인이 두 아이를 데리고 구두방을 나간 뒤에 미하일은 시몬과 그 가족들에게 자기가 누군지 그리고 자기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미하일의 등에서 날개가 활짝 펴졌습니다. 그리고 미하일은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이상이 톨스토이가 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단편 소설의 내용입니다. 톨스토이는 이 단편을 통해 사람은 사랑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삶은 재물이나 명예나 지위나 지식이나 자존심이나 질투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어야 함을 깨우쳐 주었습니다. 톨스토이는 사랑의 삶이야말로 인간들이 추구해야 할 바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역사가 토인비는 톨스토이와 같은 생각으로 기독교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하나 내렸습니다. 그것은 기독교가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지적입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 8절 후반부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즘 기독교인들이 사랑의 삶을 잘 살지 못해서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은 사람의 잘못이고요. 온전한 기독교인의 모습은 사랑의 삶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많은 장례를 집례하며 돌아가신 분들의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 어떤 분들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삶을 사셨습니다. 제가 궁정교회를 떠나기 전해에 유해동이라는 여자 권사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궁정교회 교우들은 유해동 권사님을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죽음을 안타까워했습니다. 그것은 권사님이 똑똑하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권사님의 지위가 높으셨기 때문도 아닙니다. 권사님이 재산이 많은 부자였기 때문도 아닙니다. 권사님은 사랑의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유해동 권사님을 잘 아시는 분들이 기억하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매년 입시 때가 되면은 권사님이 언제나 수험생들에게 엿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권사님이 사랑의 삶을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입시 때가 되면은 수험생들에게 엿을 선물로 준다는 것은 성도들의 가정을 기억을 하고 그 가정의 자녀가 올해 수능시험을 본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에릭 프롬에 의하면은 이건 사랑이에요. 왜요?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랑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의하면 이것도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것을 내어주었기 때문에 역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유해동 권사님을 잘 아시는 분들이 기억하는 또 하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권사님의 주머니에 늘 캐러멜이 조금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캐러멜을 왜 주머니에 넣고 다니실까요? 저 같으면 제가 먹기 위해서입니다. 예, 저는 그 담배갑처럼 생긴 요 통에 캐러멜 가득 들어있는 거 아주 좋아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많이 먹었어요. 뭐 지금도 아마 누가 주시면 제가 사양 안 하고 먹을 겁니다. 몸에는 별로 안 좋다 그럽니다만은, 그러나 그런 것들이 필요할 때가 있죠. 제 아들 녀석이 미생물 박사인데요. 이 녀석이 그래요. 피곤하고 힘들 때 제일 좋은 게 뭐냐? 초콜릿이라 그래요. 이 초콜릿이 흡수가 제일 빠르대요. 그래서 뭐 기운이 없어 어쩔 줄 모를 때 초콜릿 하나 드시면은 금방 기운이 좀 회복되는 느낌을 갖게 된다 그래요. 이게 과학적으로 맞답니다. 그런데 캐러멜은 초콜릿은 아니지만 사촌쯤 되죠? 이분이 이걸 왜 준비하고 다니냐면은 연세 많으신 분들이 힘들고 피곤해 보일 때 그걸 까서 하나씩 입에 넣어드렸다는 겁니다.
사랑이죠. 그러니까 연세 드신 분들은 유해동 권사님한테 캐러멜 하나 받으신 게 아니라 유해동 권사님의 사랑을 받으신 겁니다. 이처럼 유해동 권사님의 사랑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권사님을 좋아하셨습니다. 기독교인의 온전한 모습을 사랑의 삶을 통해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인이 이렇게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할 이유가 뭡니까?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기 위해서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며 사는 것은 사람에게 인정받기 전에 하나님께 인정받으며 사람에게 칭찬받기 전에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며 사는 것이 왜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0절과 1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주님 말씀에 의하면 사랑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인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두 번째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2장 28절에 보면 서기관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뭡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며 둘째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첫째를 묻는 물음에 첫째와 둘째를 동시에 말씀하신 이유는 그 두 가지가 똑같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똑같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둘은 하나와 같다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에 의하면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입니다.
사랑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세 번째 이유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를 이끈 사도들은 사랑에 대해서 다양한 말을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고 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4절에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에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사랑에 대한 사도들의 이런 말은 사랑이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도록 하는 요소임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입니다. 이처럼 사랑하며 사는 것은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입니다. 사랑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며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에게 사랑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며 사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며 사는 것을 통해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며 살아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